칠월 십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으로 알 수 없는 것이라는 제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는 궁구의 시간을 지내 보냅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이치를 궁구해봐도 알 수 없는 게 있죠. 가장 원초적인 의문이긴 하지만 날이 지나서 인생의 저녁때가 다 돼가도 그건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왜 그리고 어떻게 그에 해당하는 목적과 방법론적인 문제입니다. 어떤 목적으로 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 하는 거죠. 살고 나면 그 의문이 풀려서 수궁의 고개를 끄덕이며 영면에 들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시편 칠십칠 편 육 절 구 절에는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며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이 궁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 인자심이 길이 다하였는가? 그 허락을 영구히 폐하셨는가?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막으셨는가 하는 그 답답함이죠. 수많은 이들이 그 의문을 해소할까 해서 고심을 하며 긴 숙고를 거듭했지만 알았다는 사람은 보지를 못했습니다. 지옥의 문턱 위에 걸터 앉아가지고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져가는 인간 군상을 바라보는 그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니 말이죠. 생각할수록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인생아, 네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말로만 들어도 가슴이 뛰고 불길이 뿜어나올 것 같은 그런 청춘 같은 시절은 인생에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 나머지 시간은 해답 없이 그저 살아갈 뿐이죠. 인생은 그렇게 새로울 것 없는 시간 속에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전도서 일 장 팔 절로 십 절에 모든 만물이 피곤하는 것을 사람이 다 말로 다 할 수는 없지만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고 헤아리는 새 것이 없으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같은 삶은 오래전 세대들에게도 이미 있었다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 허무야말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렇게 인생은 지나갑니다. 누구인들 한 번쯤 특별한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은 이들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걸맞는 삶을 그저 힘껏 성실을 다하는 것밖에는 다른 길은 없다고 하는 거죠. 칠 년의 흉년을 지내기 위해서 요셉에 의해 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에게 애굽왕 바로가 묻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내 나그네 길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내 나이가 얼마 되지 못하지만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종에 미치지 못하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환도뼈가 부러질 만큼 씨름을 해서 이겼던 그 야곱 같은 이도 삶에는 뾰족한 수가 없었던 거지요. 하나님께서 허용하는 범주를 넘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순응과 긍정의 결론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이에 걸맞는 평범하면서도 모든 이도 수긍할 만한 그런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려야 합니다. 그걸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합니다. 미숙하거나 지나치거나 그건 별반 다른 게 아니에요. 적은 나이에도 늙은 사람처럼 초월감이나 삭아버린 그런 생각과 자세와 태도를 보이는 것이나 무르익을 만한 세월을 살았음에도 미숙한 행동과 무익한 가치와 태도를 보이고 사는 것, 그 모두 다 합당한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어제 유명 인사가 한 사람 죽었는데 그는 팔만 권의 독서를 했다고 합니다. 대, 그런데 하나님께 대적하는 일을 많이 했었습니다. 모두 때에 맞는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는 것이 최선일 뿐이죠. 전도서 삼 장 일 절 이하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으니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인생의 때에 걸맞는 삶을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드림으로써 순응하는 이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 편 이십팔 절 이하에 주님께서 그들에게 먹이를 주시면 그들은 받아먹고 주님께서 손을 펴 먹을 걸 주시면 그들은 만족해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면 그들은 떨면서 두려워하고 주님께서 호흡을 거둬들이시면 그들은 죽어서 본래 흙으로 돌아갑니다. 말씀합니다. 자신의 때를 생각해서 그때에 걸맞는 그런 삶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들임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 수긍할 수 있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